안녕하세요. 혹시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나요? 나중에 나이 들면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을까? 연금만으로 노후 생활이 가능할까? 많은 사람들이 노후 준비를 걱정하지만 정작 투자를 배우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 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돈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저축만으로는 물가 상승과 인플레이션을 이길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십 년 전 천 원이면 김밥 한 줄을 살 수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삼천 원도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그만큼 돈의 가치가 계속 떨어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뭘까요? 바로 투자를 통해 돈의 가치를 지키는 것. 투자는 부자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안정적인 노후를 맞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투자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무작정 투자 시장에 뛰어들 수는 없겠죠? 저는 열반스쿨 기초반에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저처럼 투자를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체계적인 커리큘럼. 투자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초보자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단계별로 구성되어 있어요. 기초 개념부터 실전 투자까지 하나씩 차근차근 배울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실전 적용 가능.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실제 투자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단기적인 시각이 아닌 장기적인 자산 관리 전략을 배울 수 있어요. 세 번째, 강사의 전문성. 실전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가 강의하기 때문에 단순한 개념 설명이 아니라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투자 원칙을 배울 수 있습니다. 노후를 대비하기 위해 투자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하지만 무작정 시작하는 게 아니라 올바른 투자 원칙을 배우는 것이 더 중요하죠. 열반스쿨 기초반을 통해 스스로 자산을 지키는 방법을 배워보시길 추천드립니다.